다음으로 볼 종목은 절파고티비님께서 보내주신 엘엑스홀딩스고요. 만 칠백 원에 팔 퍼센트 보유 비중 들고 계십니다. 손실이 많이 나고 있는 종목인데 생각보다 잘 안 올라와서 고민이라고 말씀을 남겨주셨거든요. 네, 엘엑스홀딩스 지주회사로 알고 있는데 지금 팔천이백칠십 원까지 밀려났습니다. 손실도 어느 정도 많이 들고 계신 상황이라서 고민도 깊으실 것 같은데요. 엘엑스홀딩스는 어떻게 해보는 게 좋을까요?
어, 뭐, 엘엑스홀딩스는 이제 지난번에 이제 엘지그룹에서 인적 분할돼가지고 설립된 걸로, 어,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근데 이제 자회사가, 아, 제가 금방도 이제 봤는데, 첫 번째가 뭐 많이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우선은 뭐 엘엑스 인터내셔널, 아, 주가가 좀 많이 흘러내린 모습이고요. 엘엑스 하우시스, 어, 대표적으로 또 엘엑스 세미콘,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렇게 있는데, 어, 실적들이 다 나쁘지 않았었습니다. 아, 실질적으로 좀 감소한 쪽이 뭐 작년에 건설 건자재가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엘엑스 하우시스 정도, 어, 내려갔었고요. 근데 뭐 엘엑스 인터내셔널 쪽에서, 어, 종합상사 쪽으로 지금 돼 있는데 거기서 실적이 많이 좋아졌었어요. 그래서 뭐 지분법 이익이 우리나라에서는 참 좀 반영을 제대로 안 해주는 게 있는데, 어, 일단 지주회사 공략을 하신 거는 뭐 좀 주가가 싸다고 느끼셨던 것 같아요. 어, 그때 박스권 횡보를 좀 해갈 때 접근 포인트를 좀 잡으신 것 같고, 어, 작년 한 봄쯤에 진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에 주가 좀 올라왔는데 구천육백 원까지 정리를 안 하시고, 어, 정리를 좀 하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. 어, 제가 봐도, 어, 뭐 주가 이평선들도 좀 정리가 돼가는 분위기였고, 근데 연말 이후에 조금 이제 흘러내렸습니다. 어, 아마 이제 <clears throat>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죠. 에, 계열 분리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되면서, 어, 인적 분할을 해가지고 엘엑스홀딩스가 설립이 되었고, 어, 자회사들의 실적은 좋으나, 아, 지주회사를 항상 공략하실 때 보면 좀 답답한 게 퍼포먼스 쪽에서 뛰어나지는 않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졌다가, 아, 지수가 안 좋았을 때 종목들이 이렇게 탁 올라올 때 순환매를 탔을 때 지주회사 연말 쪽이 좀 되지 않는 이상은, 어, 좀 부각되기가 어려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추가 매수는 하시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신 것 같고요. 종목이 좀 올라왔을 때 종목 교체를 조금, 어, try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어느 선까지 좀 올라올 수 있을 것이냐, 올해. 어, 제가 봤을 때는 올해는 한계치가 레인지 범위로 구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선이 마지노선으로 보이고요. 뭐 단기 반등세는 더 낮은 숫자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좀 관리적인 측면 이런 거는, 어, 자회사들 실적이 좋기 때문에, 어, 그런 것은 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
좀 아깝지 않습니까? 종목 자체가 뭐 실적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인데 어떤 순환매의 분위기를 좀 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보유 의견을 드리도록 하고요. 아, 구천오백 원에서 레인지 범위 구천육백 원에서 포트 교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